사진 런닝맨 방송 장면. 런닝맨에서 멤버들이 암실 탈출을 위한 암호를 찾아내기 위해 고군분투했다. 이십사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에서는 밀실을 빠져나가기 위해 송지효팀과 지석진팀의 대결이 벌어졌다. 상대팀이 먼저 탈출 시 즉시 아웃된다는 조건 아래 두 팀은 밀실 안에서 최대한 많은 단서를 찾아내려 애썼다. 먼저 전소민이 방안 서랍에서 빨간 테두리의 액자를 발견했다. 거기엔 팔 멤버들의 어릴 적 사진이 들어있었다. 벽에 걸려있는 또 다른 액자에 중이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다. 이를 바탕으로 금고의 비밀번호를 추리해서 금고를 열었지만 금고 안 노트북에는 또 비밀번호가 걸려 있었다.
Seeing all the reasons we should forget about this place, but I don't wanna leave here if you're just gonna stay.
비밀번호를 풀면 또 다른 비밀번호를 풀어야 했다. 탈출을 위한 두 팀의 고군분투가 이어졌다.
Like the seasons, been wasting all this time. Cast beyond the sky, leave our fate for another day. Riding.